완전 찐이야.
찐, 찐. 아니 찐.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주하나.
찐, 찐.
주하나. 아 주하나.
이미 늦었어.
빵!
아니 찐 찐 찐.
빵! 시,
시, 시, 원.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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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찐이야.
주하나 일어나서 아까 쳐봐.
얼른 비켜봐, 비켜, 비켜.
아 진짜.
주하나
같이 하는 거야. 생일 시작. 생일 축하. 찐찐찐찐 찐이야.
해줘야지 이모 생일인데.
생일 축하합니다.
빨리 해줘. 춤춰. 빨리 춤춰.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3, 2, 1, 아니, 1, 2, 3, 4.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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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띠리리리리리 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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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엄마.